Knows if I survive, who knows if I survive? Let me be your Valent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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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let me be your Valentine.
안녕하십니까, 하태봉입니다. 네, 여기는 도남 바로고 저희 회사고요. 네, 저는 이제 공유망을 통해서 여기 제 스튜디오예요. 언제든지 자유롭게 제가 배달대행 컨텐츠를 이제 해달라 그래서 오늘 코스 짜기에 대하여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뭐 다 아시는 거예요. 아시는 거지만 이제 초보자들이 이런 걸 잘 몰라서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은 이 가운데에 있으면 별로 안 좋아요. 항상 사이드 메뉴 알죠? 사이드가 좋아요. 동서남북 일단 코스를 짤 때 이게 멀리 가 있을 때가 제일 좋아요. 코스 짤 때 동서남북을 제가 그랬어요. 자, 먼저는 너무 복잡하다. 이거를 다 찰 수는 없어요. 3배차씩 얘기할게요. 3배차씩. 자, 1번. 내가 여기 있다. 동서, 남북에 남쪽 코스에 있다. 이거 어디 지역을 다 똑같아요. 여기 끝자락에 있다. 여기 사무실은 여기 가운데 있다고 쳐요. 그랬을 시, 예, 먼저는 1번 배차, 예, 한 방향. 그 다음에 2번 배차, 2번 배차, 2번 좋아요. 먼저 1번 배차를 하고 2번 배차, 그 다음에 3번 배차를 잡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 더 올라가고 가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서 다시 안쪽으로 들어온 걸 잡아야 되죠. 안쪽으로. 이런 식으로. 여기서 끝냈을 시에, 예, 세 개를 이렇게 끝냈을 시에 요거를 끝내면서 1, 2, 3 요게 마지막이라 쳤을 때 다시 여기 가맹을 시작하는 거예요. 북쪽 코스에서 다시 반대로 몰아치기로 가는 거다 이거야. 이게 중요하다 이거야. 멀리 가있으면 다 보여 이게 이렇게. 다시 원래 시작됐던 가맹을 찍고, 나도 안 보인다 이거. 예, 원래대로 다시 5번 코스를 잡고, 코스 잡는 건 새끼 짤게요. 그 다음에 6번 코스를 또 잡고, 그 다음에 코스를 잡았을 때 도착지가 중요해요. 도착지가 저쪽이다 이거야. 저쪽일 시에 다시 가서 요런 식으로 항상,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333 배차, 333인데 급할 때는 뭐 여기서 이제 더 멀리도 갔다가 와긴 해야 되는데, 그런 거는 이제 관제팀장이나 어려운 코스를 다 아는 사람들이 해야지, 일반인들은 요 정도만 해도 충분히 실력이 늘어요.
항상 멀리 갔다가 이렇게 뭐 천리안으로 쳐다보면서 이렇게 쳤다가, 예, 여기서 있을 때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렇게 몰아치기. 고기를 이렇게 한쪽 그물로 이렇게 몰아담는 게 중요합니다. 다 복잡하고 다 필요 없고, 아이 진짜 왜 이렇게 복잡하게, 그냥 하면 되지 뭘. 쉽게 이야기해서, 예, 한 방향으로 가는 게 제일 낫다 이거야. 제가 만약 여기 있어. 그러면은 여기 있는 거 가맹을 두 개를 잡았는데 생뚱맞게 이렇게 가면 안 되겠죠? 여기인데 여기를 왜 가? 여기 있는 걸 포기하더라도 요거 잡고 잡고 와리가리 와리가리, 너무 안 나간다 싶을 때도 고수들은 여기서 와리 여기 끝내고 여기 끝내고 돌아서 잡고 또 들어온 사람이 있어요. 머리가 좋아야 돼. 이건 경력인데 잘 이렇게 누차 얘기를 해도 잘 안 되시더라고. 일이 없으면 이것도 못하죠. 예, 일이 많은 데 가면 이런 게 보입니다. 예, 짤막한 강의 잘 들었어요? 그리고 배달하면서 제발 좀 싸우지 맙시다. 뭐 나이 들은 사람이나 나이 들은 사람이나 나이 어린 사람이나 다 대우를 하라고 좀. 대우전자에 있을 때는 그렇게 전자제품 잘 팔리더니 대우가 없어졌잖아 지금. 그래서 그런 거야? 삼성에 의지해서 그런 거야? 그런 거 아니잖아. 다 친구 같고 다 이해하려면 이해를 할 수가 있는데 조금 양보를 못해서 그래요. 그 조그만한 그 자존심 하나 못 버려가지고 나한테 왜 그랬어? 나한테 왜 그랬어? 형님 나한테 왜 그랬어요? 뭐 악마를 보았다가 끝까지 가실 거예요? 그러면 또 결국 경찰서 가는 일이 생긴다 이거예요. 배달대행 잘 차려놨다가 결국에는 막 이것도 저것도 아니고 막 내가 진짜 부모 자식도 없는 새끼들 때문에 내가 배달대행 차려가지고 이렇게 망해가지고 개새끼들이 잘라. 그냥 너 그냥 괜찮아. 개 새끼들은 욕이 아닌 거예요. 강아지 새끼들 내가 많이 키워가지고 요따구로 인생을 살아. 욕은 빼야겠다. 욕 잘라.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성의 없는 거 아니에요? 아, 좀 피곤해가지고. 아, 피곤해가지고 그래. 좀 봐줘. 짠짠! 안녕히 계세요. 하태복TV와 함께하는 우리는 빨주노초 파남보 한라봉 여의봉을 휘두를 것 같은 남자 말로써 모든 사람에게 호흥과 그냥 흥나게 하는 남자 이 자리에 서 있네. 콜 안 잡아요? 아, 이제 다 끝났어요. 금요일 저녁 한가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Hey yo, what's up man? 한라봉, 빨주노초 람보르기니, 페라리, 파가니 후에이라를 타도 멋진 남자. 안녕하세요, 하태봉입니다. 오늘 하나 첨부됐어요. 이거 멘트를 10번씩이나 봤다는 사람이 있길래, 아, 그런 사람이 과연 누구일까 궁금했어요. 오늘 맥주 한 잔 정도 괜찮지? 아, 집이 삼겹살집이다. 형님 진짜 부럽다. 쳐들어오고 싶다 진짜 형네 집. 안됩니다. 초상권이 있습니다. 한번 들어올 때 50만원 내고 들어와야 됩니다. 아니, 내가 결혼 안 했을 때 신혼집에 놀러 가려고 그러니까 신혼집에 왜 놀러 오려고 그래? 태봉아, 신혼집에 놀러 오는 거 아니야? 이랬는데 맞아요? 신혼집에 놀러 오면 안 된다는 거야. 그런 법이 어딨나? 있겠지. 상추 없어요? 야채를 많이 먹으라고 하더라고. 왜 야채를 많이 먹어야 돼요. 한잔해 형님들. 어우, 왔어 맨. 아까 그 도남점에서 어우, 부리부리해. 어우, 상추가 살아있다. 아, 생각해보니까 채소를 많이 먹어도 채소도 결국 거름은 육식 아니야, 육식. 아, 맛있어.
생엽.
생엽 한 돈.
어?
한 돈?
무항생제.
냄새가 안 나네. 야, 콩나물 봐라. 아, 콩나물 엄청 신기해 보이네.
또 반찬을 또 몇 개 만들었냐.
야, 너무 맛있습니다.
불 좀 줄여. 제일 약하게. 됐어?
그냥?
막 먹어야지. 제가 아까 한 끼를 먹고 지금 저녁 내내 일을 했기 때문에.
밥 좀 볶아야겠다. 이거 뒤집고. 바닥을 긁어야지.
여자친구 왜 안 나오냐고요? 결혼해서 올린답니다. 다정한 부부2.
이쪽 고기 뒤집어.
너무 인기가 많으신 몸이라 얼굴이 알려지면 안 된답니다.
아니야.
타요, 타. 아, 너무 타.
이쪽 고기 뒤집으라고.
그냥 불을 꺼버리자. 내가 집중할 수가 없어서.
이거 먼저 뒤집어. 응, 됐어.
답답하죠? 네.
답답해, 아주. 남자들은 답답해. 됐어, 됐어. 먹어, 이제.
고깃집 가면 얘기하다 다 태우잖아.
응. 연기나도 몰라.
다 태워가지고 반은 버려, 반은.
어, 연기나.
나도 그래.
앞에서 연기가 붕붕 나는데도 몰라, 얘기하는 거.
엄청 떠들어, 남자들끼리 먹으면.
남자들끼리 고기 먹으면 안 되는데.
얘기만 해. 아이. 자, 이렇게 잘 먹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집중이 안 돼, 고기 때문에.
응?
Who knows if I survive? Who knows if I survive? Let me be your Valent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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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let me be your Valentine.